근데 디아나 같은
격식에
30초 후
탱커는
맞게 준비하세요.
주요 파괴 대상
핵펀치.
수비적인 탱커라서 시야가 모자랄 수 있어.
근처에서 봅시다.
애들 사이드가 이거 2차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이거 오른쪽 해볼래 우리?
응?
굳이 그렇게
모두 이름도
아, 어떻게 해볼래?
많 해봐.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저 이미 가버렸는데.
이미 가서 가.
음,
디아나 바로 가죠 그쪽. 내가 보기엔 쑤실 수 있는 애들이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276선 바로 팔을 여기 있고.
처단합니다.
솔로 좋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적들 타워도 전부
어 나이스.
여기 휴턴.
태워버릴까?
턴, 바로.
개잘 찾았다.
아, 예, 봐줘야 돼.
너무 좋았는데요.
어, <laughs> 디아나 되게 수색을
김태림 씨. 잘 보는데?
타워도 전부
잘하네.
아, 왜 당한 게 있는데 뭐 당한 게 있는데 뭐 씨.
태워버릴까?
그니까 음흉한 새끼들 한두 번 보는 게 아닐 텐데 그 누구보다 많이 봤을걸?
카인 있어? 아, 카인 있어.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오른쪽 위험해요? 안 보여요?
갑니다.
이제 갈 거야.
여세를 몰아 다음 파괴하죠.
이제 갈 거라서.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맞아.
플로? 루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칼을, 칼을, 칼.
되네요.
치우세요.
어?
죽었네.
어?
만찬을
맞은 것 같은데?
아군 타워 앞 적들을
안 맞았네. 아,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
여기 루시인데? 여기 루시인데?
칼로스 조심.
아, 칼을.
까비.
나 죽는다.
뭔데래?
그냥 둬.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
이거 앞에 뿌리 써주다가 날라온 칼을.
이거 근데 뭐 해 죽었어? 딜러진?
러너 칼을.
아, 아니?
아, 이것 좀 밟아주라. 아이고.
루이스랑 얼어버려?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아 까비!
아이고야.
제가 지켜드리죠.
아군의
근데
조금 사서 넣어줘.
희생을 결코 잊지
이게 카인이
어.
말아야겠습니다.
이거 막, 이거 안에서 리체를 하고 있는데 뭘 안 떼줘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아 그랬어?
스킬을 안 써요. 위에 올라있으면 카인이 뭘 써줘야 될 텐데 뭘 안 써주니까 마킹이 안 돼서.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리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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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첼.
아, 그냥 둬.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
아 이거 안 좋은데 나는. 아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왼쪽 왼쪽 간다 왼쪽 간다.
끝났어.
이거
태울 게 줄었어.
이렇게 했다. 이 샀지롱.
뭐 되냐? 루이스야? 왼쪽 봐줘.
잠깐만, 저 플로리 한번 보고 있어요.
근데 이거 나 혼자 휴톤이 안 되려나?
치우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번지시키면 안 된다 이거. 아 씨.
오케이, 오케이.
루이스한테 끌고 갈라 그랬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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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저 뒤에 휴톤 따라올 것 같은데?
할만하겠는데? 나이스.
아, 빠졌구나.
이거 한번 봐주셔야 돼요.
그냥 둬.
나이스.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
루이스 좋았다?
네.
응, 응.
아니?
아, 죄송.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아, 어. 스턴.
딸피, 딸피
아,
나이스.
먹었어요.
불이 더 차오르잖아.
어, 어,
이게
저 그냥 끌게요.
그냥 둬.
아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
흘러.
어 조심 조심.
응.
디아나의 뒤에 항상. 정민 내가 할게. 웬만하면 미아만 신경 써줘도 되거든.
응. 여기 통로 열어줄 수 있나?
쉽지 않아. 이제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오케이.
내려야 돼. 빨리 내려. 호다닥 내려야 된다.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애들 온다 이거.
응. 아니!
아 봤는데 이거 언덕이라서 내가 못 끊었다.
아, 쏘리, 쏘리. 일단 안 맞았고.
나이스 안 맞았어. 사클만 조심. 사클만 조심.
사클 없어. 사클 없어. 나이스.
나이스. 한야 때리면. 아이고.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여기 가로막혀서 못 가고 있어. 휴톤 안 보여.
얘 잡아. 얘 잡아.
아, 아니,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안녕히.
뒤에, 디카를, 디카를.
뒤에, 뒤에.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나이스.
얘도 피 없다. 얘도 피 없다. 쟤도 피 없다. 리첼도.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까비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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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죠.
오, 개 아픈데? 어.
리첼 뒤에 있네 이거.
치우세요.
휴통 공이네요.
리첼 개피거든? 나이스.
갑니다.
나이스 컷.
태울 게
건물.
세상에 잘했다.
줄었어.
휴통 공, 휴통 공.
테리마 웬만하면 그냥 무조건 뒤에. 이번에 고맙다. 근데 너가 앞에 있어가지고 내가 잡았다 그냥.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세상에 나만 하지 않겠네. 온갖 게 다 날라오네. 아, 근데 이거 카인이 너무 살린다.
사근이라 맞아. 사근이라 어쩔 수 없어. 차라리 셔츠를 하나 더 사. 괜찮아.
응.
이거 빼.
미쳐가도 돼. 어, 한 방에만 안 죽는데. 나도 케어 돼.
상대
에바라서
아군이 적
까갖고
케어 돼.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그냥 쳐요.
어.
트루퍼를
여기 있다.
전방 적 타워 지역은 이제 우리의 영역입니다.
다행히 적 타워만 지키면
그러게. 거기는 의미 없는 위치인데 정말.
<laughs> 근데 저거 칼을 하는 사람들 병임.
정말 리첼. 아 그럼?
불치병, 불치병임.
<laughs> 깝죽거리기? 인정. 왼쪽 조심해라 루이스야. 휴톤이 있었고.
거기까지 안 올라갈 거라.
걸렸죠? 딱 걸렸죠? 조심. 미아 위치 조심.
공이라고?
위에 위치 조심.
어. 얘 공이라며.
예.
아, 공 아니 아니 공이라.
함께
공이에요, 공이에요, 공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치우세요.
공.
공이라 그랬구나. 나 몰랐어.
응. 형 공이라 그래서 따라온 거임.
나한테 내가 얘기해. 그랬구나.
거기까지.
아이고 나 좋네. 쏘리.
처단합니다.
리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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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첼. 나이스.
나이스.
잘 끊었고.
나이스,
안 맞았고?
나이스.
존경합니다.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아 까비. 이거 봤는데 나도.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파이어로 갈겨버렸네. 오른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왼쪽. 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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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태울 게 줄었어.
어 말했지? 까르 갔다고?
아이고.
트루퍼.
내가 잡습니다.
사클 빠졌냐? 테리마? 확인.
아, 빠졌어, 빠졌어, 방금.
아, 그러면 잡아. 그러면 잡아. 이 새끼 여기 있다.
기회가 왔습니다.
먹었어요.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나이스. 잘 물었다.
하나 저기 있고.
그냥 둬.
아이고야.
괜히 가서 태워버려.
저기 루시까지.
아, 뒤에 리첼하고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너무 아프다 이러면.
나이스, 리첼 컷.
태울 게 줄었어.
앞에 빨리 붙어줘야 돼.
진정해.
에바, 에바 살려!
아까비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안 됐어, 어쩔 수 없어.
방해꾼들이 사라져가네.
아.
까비 아깝다. 어, 되는 거, 되는 것만 천천히 내리면서.
아, 이거 아예 내릴 필요 없어. 이거 봐주면서 내려.
루시, 루시, 아이고.
괜히 가서 태워버려.
어, 살면 됐어.
안녕히.
나이스. 나이스 기수.
잘 맞았다.
세계수 2명.
칼을 죽었을 것 같은데?
어느 가문이든
나이스.
나이스.
휴톤 도는 것 같다?
아, 루이스 있어 여기. 오케이. 미아 옆에 루이스 딱 붙어 있어.
태울 게 줄었어.
나이스. 저기 안에 있다.
아, 뒤는 그냥 뒤나 옆치기는 다 제가 볼게요 그냥.
오케이, 나이스.
야, 뒤 보는 애들이 2명이니까 게임이 이렇게 편하네.
<laughs> 그러게. 어, 왜 루이스 안 먹어? 너 먹어. 내가 먹어봤자 쓸모가 없어.
아니 일단은 누나가 저보다 레벨 낮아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 잘 컸네 그래도 저 루이스는.
그러게.
내가 물게 누울 거면 너 할 거야? 너가 할 거야? 내가 하는 게 낫지 않겠어? 너 뒤 봐줘야 할 텐데. 응. 아, 그래도 돼.
치우세요.
여기 먹고 싶어. 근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
리첼.
오케이.
뭐야, 2명이네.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 아니, 이게 왜 햄제이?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방해꾼들이 사라져가네.
말했어요, 나 말했어요. 시야 조심하라고 항상 그런 거.
아니, 근데 이거 그냥 얘만 <laughs> 앞에 채찍
쉽군요.
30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쳤는데 갑자기 루시 튀어나와.
형 조심.
봤어, 봤어. 아, 이거 봤는데 이거.
치우세요.
오케이. 되는 것만 해 항상. 되는 것만 뒤에만 돼. 리첼 간다, 리첼 간다 거기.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리첼 간다. 여기 있다, 까를 여기 있다. 안 죽어.
아니야, 사이클론 나한테 빠졌어. 사클 나한테 빠졌어.
까를 여기 있어, 까를 여기 있어.
없어, 사클.
뒤 봐줘야겠다 이거. 뒤 봐줘야겠다.
제가 볼게요.
리첼 내 조심.
치우세요.
플로리안 가죠.
아이고 까비. 여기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미안, 미안. 아,
쉽군요.
괜찮아요?
선우야 미안.
이거 좀 도와주세요.
리첼, 리첼.
리첼 난간.
봤어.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이거.
나이스 세계수. 감이 어디서.
예, 너무 맛있죠?
정면 있네? 나이스.
어어어.
잘했냐?
맞았나?
까비?
안 맞았네.
아이 까비.
치우세요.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그냥 둬.
어, 보여.
괜히 가서 태워버릴래.
아, 쏘리. 되냐 이거? 아니?
못 갔어, 밀키.
휴톤 때문에 지금 무서워갖고 더 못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적이지만 훌륭한
갈게요.
떨어뜨릴게 이거. 어, 여기, 여기.
상대였습니다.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안 건드려 나? 어, 안 건드려. 미안하다 선우야. 내가 연기 계속 끊었네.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쏘리.
철구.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휴톤 때문에 지금 좀 경계하면서 아예 살아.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그랬던 거구나.
좀 급하게 썼어요, 스킬을.
여기 있어.
어이구, 작은인데 이렇게 편하다.
그니까 존내 잘 봐줘 지금 애들이.
그러니까. 아,
플로 플로?
미안하게 됐다.
피 얼마나, 피 얼마나 불핑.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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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딸피, 딸피, 딸피.
오케이, 오케이.
확인하게. 올라갈 거지 그쪽?
기회가 왔습니다.
먹었어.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나왔다 일부러. 그쪽으로 나왔다.
빨리.
저 클 거예요.
확인. 루이스 큰데.
너 뒤에 리 다 먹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이거.
나 타워, 아니, 전직 끌고 타워 밀고 오게.
아,
전직 끌고 타면 돼서. 무리는 아니긴 하고. 애초에 어차피 얘네 사근이라서 못 막어 이거.
해요.
함께 아군을
날았어요, 지금.
왼쪽 왼쪽 왼쪽.
구조하러 가죠.
사근이라 못 막어 애들.
환상에 빠질 거. 아, 깔로.
이거 같은 거 보지 마라 테리마.
오케이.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언덕에 스위치 있을까 생각해.
어.
어, 옆에.
칼을, 칼을.
휴톤 안 보여, 휴톤 안 보여, 휴톤 안 보여, 휴톤 안 보여.
그냥 둬.
아이고.
오케이, 서클 쓰고.
괜히 가서 피해.
휴톤, 휴톤, 뒤에, 휴톤, 뒤에, 휴톤, 뒤에, 휴톤.
오요요요. 오, 귀 아파.
이거 빠지자, 이거 안 될 것 같아, 빠져.
아이고.
오케이.
와, 전진데 이걸 돌았다고?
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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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나 못 살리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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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죽었구나. 버려 버려 버려.
좋아요.
빼야 돼, 빼야 돼.
버려야지 이건.
왜 깜짝이야. 얼려. 나이스.
치우세요.
나이스.
어느 가문의
돌아볼게, 이거 한번.
아까비.
후방 타워 공략의 걸림돌이 사라졌습니다.
아이고.
구속!
아까 나이스 공 나이스 공.
오, 나이스긴 한데 딸 수 있나?
승복하세요.
까불었어.
한번 내린다 테리마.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너무 아깝다.
이런 위험한데. 아 이거 나 내린다 그냥. 아 까비.
아, 인정 내렸구나.
아 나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한번 내린다고 말했었어. 쏘리 쏘리.
아, 근데 저도 이미 온 상태.
아, 근데 루이스 각이, 그러니까 너무 좋긴 했는데, 루이스가.
아 그래?
아, 저거 먹어야
리테일만 바로였으면 어떻게 했었는데, 까비.
아 그럴걸 그러면.
그러니까. 앞에 카를이랑 루이스랑 신경전 하고 있었는데, 리첼 공 나와서.
예.
한번 비벼달라고 아 그 말해줄 틈이 없었어 근데 그냥.
예, 타이밍.
아, 근데 그 너무 동시였어. 너무 찰나였어.
나는 딱 아니? 죽진 않아. 되는 각 되는 각.
깔을, 깔을, 깔, 깔, 여기.
어.
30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어휴, 아픈데? 잠깐만.
드로스트의 품격을
내리면서
오케이.
보여주시죠.
내리면서 내리면서.
음.
이러면 중앙 갈게. 이러면 중앙 가라, 중앙 가, 이러면.
아이고.
그냥 둬.
이러면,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괜히 가서
빠지고.
너무 할만해. 너무 할만해. 말했어 너무 할만해 이거.
하세요.
안 할 이유 없어.
오케이, 오케이. 풀로 개피다.
우리 너무 할만해.
갑니다.
할만해 이거. 사클 아이고 사클 나한테 나오면 쉽지 않네 이거.
뭐야, 이거.
맞았나?
어, 안 내려왔네?
방해꾼들이 사라져가네요.
괜찮아 그냥 저기까지 얘까지.
거기까지 하세요.
하늘.
다시 내려온다.
적이지만 훌륭한
나이스 나이스
새끼가.
상대였습니다.
한발 저기요.
어.
루시 여기로 빠졌다.
아유, 정말.
테리맛 웬만하면 뒤에서 디아나 신경 써줘.
형 여기 붙어서 놨어요.
여기에 저 웬만하면 휴톤 여기 있어.
휴톤 여기 있어. 휴톤 여기 있어.
그 뒤 신경 써달란 거야. 휴톤 봐서. 너 미아야 조심. 무조건 디아나한테 여기 안에 있다.
어.
휴톤 여기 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홍구비 올 거야, 이거.
트루퍼 하자. 트루퍼 하자. 트루퍼 하자.
트루퍼 잡자.
할만해.
아, 존나 아깝다.
트루퍼 하자. 트루퍼 하자. 테리마 테리마 트루퍼 하자.
아, 포트 달라니까, 씨발. 다른 건데.
저 그냥 이거 원예 둘이 하세요. 저 그냥 쉬어볼게요.
응.
우리 왜 안 깔아, 여기다가?
에바 올 때까지. 여기, 리첼.
왔다 왔다. 리첼 리첼 왔다. 이거 나
리첼.
얼마나, 피 얼마나, 피 얼마나.
올라갈게. 아이고.
저 이거 안 와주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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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처단합니다.
야, 루시 있었다.
아니, 카인 어디가?
이게 왼쪽에 루시 있었다.
이거 안 패? 이거 안 패?
왼쪽에 루시 있었다 이거.
아니야.
먹었어요.
아, 나이스. 아니, 카인 왜 패다 말고 어디 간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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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회가 왔습니다.
여기 내가 불러볼까 이거 한번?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이거 뭐야?
네, 이거
풀었어, 이거 풀었어, 이거.
뭐야?
잠깐만요.
거기까지.
아, 가는 중이긴 해. 근데 좀 걸려.
구속!
계속 물고 있을 수 있나?
승복하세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컷.
나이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잘 묻었지.
가는 중.
궁 썼어, 디아나?
여기서 좀 깔줬어.
아, 어디 갔어?
오케이. 야, 너 정면이야 태림아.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4번 밀게, 4번 밀게.
치우세요.
네.
어, 나이스.
존경합니다.
어, 나이스인데?
나이스.
오, 나이스.
잘 연기 좋았다.
세장 나이스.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사이클로 해봐야 돼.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야, 날랐다 얘.
빼.
얘 날랐다 말했다 날랐어.
잡았어.
서클각 100% 서클각 100%. 지금 서클각 100%야 이거.
여세를 몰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근데 이렇게 쫓고 쫓겨도 나 딱 하는 게 마음이 편하다.
어, 아, 우리 내가 나도 편해.
아, 왜냐면 뭘 해줄 수가 있으니까.
어느 존경합니다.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맞아. 아, 나 탱커도 편해.
팔이 짧으면은
어, 그니까 그 가시 하나만 뿌려주잖아. 죽는 게 살아. 그것도 많은 상태로.
그러니까 아무리 근딜 메타긴 한데 그래도 라인 하나 꼽는 게 좋은 것 같긴 하다.
원래 사근에서도 라인 섞어.
그러니까
어, 사근에서도 라인을 섞어. 오른쪽 원투 풀렸다.
꺼져라.
그렇더라.
적이지만
나이스.
나이스.
훌륭한
뭐야, 뭐,
흥거네.
상대였습니다.
엥? 엥?
활활
이거
저기 저기 저기
타겠어.
뭐가 죽은 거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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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를 뒤에 있다.
그냥 둬. 괜히 가서
플로.
뭐지? 나 poking 넣었는데 루시 죽었음.
태워버릴라. Trooper, 내가 잡습니다.
타인이 풀에 누웠어.
아, 카인이 저격 쐈구나.
아니, 타인이란다, 이거.
치우세요.
도피됐구나.
1초 안 보임.
때리마 이거 나랑 그거만 어, 있어.
바로고. 사클 있지?
그러니까 그 빠를만 준내 찾아보자 한번. 아, 거기다 해요. 빠를 저기 있다. 위치하게.
일단
나 애들 와요.
내려온다 보는 거지. 내려오는 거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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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한타 준비?
한타 보자. 한타 보자.
어, 반피긴 해.
한타 보자. 한타 보자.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
한타 보자. 괜찮아. 한타 봐도 돼.
패턴.
풀었어, 여기.
나이스.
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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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
잠깐만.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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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일단 먹었어요.
부탁드립니다. 불이 더 타오르잖아.
30초 후 폭탄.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나이스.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떴어.
여기 여기.
가죠.
나이스.
나이스 컷.
아, 그거 했는데 똑같이 했는데.
아, 이걸 왜 잡아?
솔방울로 끊었음.
아, 솔방울이었어 1평이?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아, 그랬구나.
어,
그래서 시작한 거구나 제가.
솔방울 최고.
너 안 도망가냐? 안 도망가, 너 안 도망가냐? 그렇지.
솔방울 최고네 진짜.
아, 맛있겠다.
반방울이.
행복하세요.
<laughs>
태울게 다행히 적 타워만 보통.
아니, 은근 철권이 좋아. 그래서 또 그 티모시나 나이오비 불벽 통과하잖아?
좋아. 튕기고 튕기잖아.
그러면은
아, 맞아.
다행히 적 타워만 격식에 맞게
이게 이거 화염도 붙어가지고.
휴턴 나와요.
준비하세요.
휴턴 애들 나와요.
여세를 몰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휴턴 더 해봐 조심해. 공이야. 말했다.
반드시 잡는다.
이거?
거기까지.
아, 이거 호자 개피긴 한데. 호자 개피야.
해. 혼자 해. 혼자 해.
어.
봐줄게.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이고, 디아나 쪽으로.
아, 잠깐만. 디아나 어그로 끌렸어.
아이고, 그러면 나 했는데 이거?
아, 근데 이거 해야 되는데.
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공지 어차피 있어. 여기 공지 있어. 할만해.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쐈어요.
나이스.
모두 힘을 합쳐 수호자를 처치했습니다.
맞죠? 대충 있을 것 같겠죠?
마음껏 저항해보.
아, 다음인다.
음.
나이스. 너무 잘했고.
아, 확실히 뒤가 편하니까 게임이 좀
아군의 희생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많이 안 죽었어, 우리 다.